저는 사회혁신 욕하면 안 되죠? 저를 제외하고 나머지 구성원들이 되게 힙하더라고요. 그냥 힙해요. <laughs> 사회혁신 창업 프로그램을 이제 기획하고 운영하고 있는 언더독스의 조상래 대표라고 합니다. 됐어요? 네. <laughs> 네. 언더독스는 사회혁신 창업을 목표로 하는 예비 창업가들을 대상으로 초기 단계에 맞는 프로그램을 기획 및 운영을 해서 창업팀들과 같이 성장하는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언더독스 프로그램은 일단은 초기 단계에 맞는 프로그램이라는 게 첫 번째 강점이고요. 그리고 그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분들이 실제로 현직 창업, 전현직 창업가들, 그래서 실제 창업 경험과 노하우를 전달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. 즐길 줄 아는 사람도 필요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창업 과정이 사실은 쉽지는 않잖아요. 욕하면 안 되죠. 팀원들끼리 싸울 수도 있고 진짜 안 될 때는 너무 짜증날 수도 있는데 야, 다시 한번 해보자 라고 하는 거. 나에게 사회적 경제는 사회 안전망인데요. 그 이유는 뭔가 사회 구성원들이 진짜 위험에 처하기 전에 미리 이제 그것들을 좀 방지하고 지켜줄 수 있는 그런 안전망이 저에게는 사회적 경제인 것 같습니다.